Rage on that beat, going crazy.
안녕하십니까, 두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메인 포토샵, 브릿지, 어도비 카메라 로우의 관계에 대해, 세 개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 세 개의 관계를 이용할 수 있는 단계죠. 그래서 제가 브릿지 쪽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브릿지를 이제 이용하는 것은 여러분이 여기에서 제가 이제 별도의 강의를 해드릴게요. 제가 강의해 놓은 거 있거든요. 제 책이 있기 때문에 책을 정리해서 그 책을 다 올리기는 그래요. 제가 쓴 교재 책하고 그다음에 브릿지, 포토샵, 어도비 포토샵, 또 브릿지, 어도비 카메라 로우 등 다 책을 썼죠. 이제 그런 책을 제가 작성을 했습니다. 인터넷 강의로 녹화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것들을 다 유튜브 같은 데 올리기는 너무 방대해요, 양이요. 여러분 보지 않을 겁니다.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제가 뽑아서 다시 이것을 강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타임랩스를 촬영을 하게 되죠. 그러면 타임랩스 촬영할 때 저는 이제 보통 제 입장입니다. 세 가지 목적으로 촬영을 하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이 경우는 세 가지 목적이었는데 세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목적에 불과합니다. 세 가지로 보통 많이 해요. 이 하늘을 구름을 찍을 때가죠. 뭐 여러분 타임랩스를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알고 충분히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여기 지금 타임랩스를 찍었는데 이 찍은 촬영해 온 것을 세 가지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촬영해 온 한번 저희가 샘플로 계속 쓰고 있는데, 사진 촬영하고 있는데 해가 뜨고 있는 변화된 장면이죠. 흔들려요. 여러분 타임랩스 촬영할 때 옆에서 고수들이 항상 또는 뭐 유튜브에서 가잖아요. 산악대 잘 흔들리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하죠. 네, 흔들리면 안 됩니다. 저는 큰 일을 저질렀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서 흔들렸습니다. 옆에 분하고 산악대를 공간이 좁아서 여기 자리가 소화면이죠. 좁아서 산악대를 놨는데 딱 붙여놨기 때문에 나중에 알았죠. 아, 흔들렸구나 하고 바로 뗐죠. 빨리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정상적으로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가 뜨고 지는 장면이기 때문에 만약 매뉴얼 모드 너무 <laughs> 웃기지요. 매뉴얼 모드 여기 얼마예요? 노출이? 오, 30초인데요. 30초를 어디에서 만약 계속 유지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유지하게 되면 어떨까요? 사진이 허해버리죠. 조리개 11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30초를 놔야 되겠, 매뉴얼 모드 놔야 되겠어요? 아니죠. 매뉴얼 모드는 촬영에서 모드 중에서 노출 고정 모드라고 제가 카메라를 가르치면서 말씀 많이 드리죠.
노출을 고정한 거예요, 이것은요. 그럼 노출을 고정해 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노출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가면은 노출 오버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노출이 변해줘야 됩니다. 하늘이 지금 밝기가 막 밝아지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초속도 바뀌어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30초지만 여기 보십시오. 계속 변하면 25초가 되는 거예요. 밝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세팅은 똑같습니다. 감도는 200이고 또 여기 보시면은 좀 띄고 나서 좀 할게요. 그는 13초. 자, 보시면은 계속해서 빨라지고 있습니다. 뭐 6초 이렇게요. 근데 결국에는 4초, 0.8초, 여기는 뭐예요? 15분의 1초, 쭉 60분의 1초, 250분의 1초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여기 나와 있는 노출 모드를 자동이 뭐라 했어요? Aperture Priority라고 했죠. 조리개 우선 모드. 캐논에서는 뭡니까? Aperture Value라고 해서 뭡니까? AV 모드라고 하죠. 뭐 다른 카메라는 A 모드라고 보통 말합니다. 이걸로 해야만이 노출이 막 변하는 거예요. 변하면서 적정 노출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제 그때 빛이 튀기는 플리커가 발생하지만 그것은 얼마든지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면은. 자, 이 사진을 가지고 저는 세 가지를 이용한다겠죠. 첫 번째는 한 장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한 장을 이용해서 가장 멋있는 장면을 하나 고르는 거예요. 여기서. 오, 이거 하나 가장 멋있는 장면을 골라내서 얘를 보정해서 한 장만 쓰는 거예요. 이렇게요. 이게 다 지금 no file로 세팅했잖아요. 제가 세팅을요. ARW랑 소니 카메라죠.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얘 하나 가지고 이렇게 보정할 수 있어요. 보정해 쓰는 거예요. 한 장 가지고 얼마든지요. 전 강의에서 비슷한 이거 했죠? Edit 부분에서 테이서 흰색, 여기 나와 있는 이제 흰색은 아니고 이것은 정확히 말하면은 흰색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RGB 값을 같게 주면 되는 거죠. 이게요. 이게 RGB 같게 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거는 여기 되어 있지만 지금 제가 우클릭한 다음에 여기가 Show Lab Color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한번 딱 찍어보면은 지금은 여기 보세요. RGB가 보여요. 이렇게 78, 76, 75로 되어 있잖아요. 탁 찍어보세요. 정확히 76, 76, 76이에요. 우리가 255, 255, 255가 흰색이거든요. 그것은 회색입니다. 회색 중에서도 어두운 회색이라는 거예요. 이게요. 이것은 색상이 무채색입니다. 이게요. 이게 화배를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우리가 말하는 무채색이 되고자 하는 색이 어떤 색인가를 보는 거예요. 여기서 봤더니 이거겠죠. 구름이겠죠. 구름에다 탁 찍었습니다. 하기 전엔 이랬습니다. 하고 나면 이래요. 하기 전과 두 번째는 노출에 대한 것은 내가 exposure는 나중에 결정할 겁니다. 그래서 놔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하이라이트 부분은 여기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그래서 하이라이트 부분을 하늘 부분을 낮춰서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는 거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섀도우는 아래 부분이 좀 산맥 좀 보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섀도우를 약간 올려갖고 그림자를 보는 거죠. 자, 이렇게 봅니다. 디테일 살아나죠? 이런 식으로. 자, 화이트라는 것은 이쪽에 있죠. 약간 더, 우리가 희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밝은 부분입니다. 저기 보십시오. 여기 히스토그램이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화이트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블랙은 여기에 표현, 여기서 어두운 부분은 좀 더 어둡게 표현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하기 전과 후는 이렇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하기 전, 후. 여기 나와 있는 색상 부분입니다. Vibrance 부분이죠. 이거 다 채도 관련 부분이죠. 이것은 함수가 약간 틀리죠. 그 다음에 이것은 약간 이렇게 살짝만 올리면 돼요. 보통 이렇게 많이 쓴다고 제가 했죠. 커브 놔두시고, 디테일 놔두시고, color mix 부분을 손봐야겠죠. 제가 했습니다. 여기 부분이에요. 만약 이 색상에 대해서 오렌지를 모르겠으면은 여기 나와 있는 Targeted Adjustment Tool이 있습니다. 선택한 다음에 여기 대고 이렇게 우로 좌로 이렇게 우로, 지금 saturation이지만 hue 값을 조정하고 싶어요. Hue를 하면은 색상 부분이죠. Hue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조정합니다. 좌도 보는 우로 이렇게 좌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약간 붉게. 얘가 움직이죠. Yellow 약간 포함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Saturation 우로 올리면 되겠죠. 살짝 올려줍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 luminance 쓰겠습니다. 이게 밝기 부분입니다. 광도 부분이죠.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냐, 이렇게 좀 더 약간 밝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여기 보면 split tone이 있고, 여기 보면 basic에서 하나 빼먹었죠. Basic에서 저 선명도를 높일게요. 예, 텍스처 부분을 좀 올려줄게요. 자, 구름 보세요. 성운이요. 구름 약간에서 약간 올리시고, 여기 clarity를 약간 올리면은 풍경사진에서는 선명해 보이죠. 약간 너무 올리지 마세요. 이거 흐리멍텅해지고 선명해지니까. 그래서 얘는 약간, 얘는 올리면은요, 예, RGB 채널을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 채도 관련 색상 변화도 심하게 발생하죠. 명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 뭐 뒤 해계는 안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너무 또 이거, 야, 보정을 더 이상 않겠습니다. 뭐 여기 남아있는 crop도 않고. 그리고 나서, 예, 이게 바로 이제 한 장을 쓰는 거예요. 그래 오픈하고 넘어갑니다. 이렇게 제가요. 자, 이런 사진을 제가 한 장을 별도로 이제 사진을 해서 우리가, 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변화를 찍다 보면은 어떤 변화가 어느 순간에 굉장히 멋있는 아주 아름다운 장면이 찍혀요. 그걸 별도로 하나를 이렇게 빼내서 편집에 사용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구름이 움직인가요? 움직이네요. 제가 이거만 할게요. 양이 많으면은 복잡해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다리 흔들리기 전까지 흔들렸죠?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네요. 얘를 가지고 구름이 쭉 장노출로 움직이죠. 이제 그 장면을 제가 좀 출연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통요. ND 필터 끼지 않아도 됩니다. 장노출 아니어도 돼요, 이거. 여기 있는 것을요, 여기에다 똑같이 보정값을 적용할게요. 아깝잖아요. 보정했죠? 그러면 여기다 모든 이 보정값을, 예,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 라이트룸도 같죠? 그럼 얘를 우클릭하신 다음에, 자, 설정, 현상 설정에서 설정 복사가 있습니다. Settings copy라고 보통 되어 있을 거예요. 영문으로는. 설정 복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설정 여기에 방금 이게 XMP 파일을 복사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클릭하고 여기까지 있죠? 그래서 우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붙이기, 설정 붙이기입니다. Paste settings 하면 되겠죠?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합니다. 자, 우리가 HDR에서 이 부분이 영어로 되어 있었을 거예요, 제가요. 그래서 참 이게 난감하죠? 흰색 균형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기본에서 쭉 노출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흰색 균형이라는 것은 white balance를 말하는 거예요. 노출 exposure, contrast 이렇게 말하죠. 밝은 영역에서 하이라이트, 어두운 영역 쭉 나가 shadows 쭉 나갑니다. 흰색, white, blacks 이렇게 나가죠. 텍스처 이렇게 쭉 나갑니다. 쭉 다 제가 사용했던 거죠. 이거 안 했어요. 사용했습니다. 자르기 안 했어요. 잘 돼 있습니다. 그냥 OK 하면 돼요. 여기 있는 XMP 파일이 이렇게 복사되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 모두 다 같은 보정이 됩니다. 이렇게요. 제가 이만큼만 하는 겁니다. 사실 양을 더 많이 해서 하면 더 좋지만 이 정도만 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얘를 가지고 저는 지금부터 stack으로 구름을 기름에 길게 흐름을 만들어 줄게요. 여러분 혹시나 그런 걸 많이 봤지 어떻게 만든가 궁금했죠? 긴 구름의 흐름이 있을 거예요. 뭐 그런 유명한 사진이라고 있지만 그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맘만 먹으면 할 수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 얘를 불러내는 것은 메인 포토샵에서 할 수도 있고 넘어가서 할 수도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방법을 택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메인 포토샵 넘어갈까요? 아니면은 바로 할까요? 포토샵 넘어갈게요. 이렇게 하고 엔터 쳤습니다. ACR 공부하라고 그럽니다. ACR로 넘어왔죠? No file이니까. 자, 모두 선택하겠습니다. 컨트롤 A. 그런 다음에 여기 오픈할게요. 이렇게 한번 넘어갑시다. 자, 다 불러드리겠죠? 자, 여기 총 7장이 예, 불러왔습니다. 다 왔죠? 자, 지금부터 stack으로 묶어내겠습니다. Edit 말고 File, Stretch, Load File into Stack 해야 되겠죠? 파일 열려있는 파일 열리니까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Attempt to automatically align source image를 체크를 해야 원칙이죠. 해 나갈게요. 예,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갑니다. 여기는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해도 돼요. 없으면 안 됩니다 하는 구름만 찍어 놓으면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벌써 다 됐네요. 이렇게 됐죠? 불러온 다음에 하나의 뭐예요? document 안에 다 불러왔습니다. 일곱 개를. 그리고 alignment 했습니다. 약간 틀어졌나 봐요. 여기요. 틀어졌기 때문에 옆에 이와 같은 blank 여백이 있죠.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컨트롤 0하고 모두 선택합니다. Layer를요. 컨트롤 Alt A 하시고 아, layer 부분에서입니다. Layer 부분에서 Smart Object, Convert Smart Object 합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 다시 layer 가서 똑같은 위치입니다. Smart Object 가서 저 밑에 가면 stack mode라고 함수가 있어요. Stack mode 함수가 쭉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mean 평균값하는 mean이 있죠. Mean 함수를 예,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자, 여기 이제 구름이 선명치 않았습니다. 사실은요. 여러분 이제 이름 말고 흰 구름이 막 흘러가잖아요. 흰 구름이 A란 장소, B란 장소로 흘러갔을 때 이런 거 쓰면은 쫙 퍼져나와요. 여기 보세요. 제가 지금 이것은 여러분한테 다 알고 하는 거예요. 상황이 녹록치 않았죠. 이제 구름이 쫙 퍼져서 나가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톤이 뒤하고 앞에 하고 잘 구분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실은 이렇게 합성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보통 여러분 이 작가님께서 많이 표현하거든요. 이 구름 보세요. 퍼져가는 구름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스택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타임랩스 만드는 거죠. 자, 얘는 모두 닫겠습니다. Control Alt W 하면은 물어보죠. 이거 물어볼 때 save 하겠냐, 변화된 것을 변화 이 내용을 아니에요. No예요. 그런데 여기다 apply to all 하겠습니다. 모두 다 적용해야 되겠죠. 이렇게 한 번에 날아가겠죠. 그런 다음에 no를 딱 치잖아요. 그러면은 모두 다 사라집니다. 이번에는 브릿지에서 타임랩스를 만드는 거죠. 이건 이미 우리가 버린 놈들이에요. 이것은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흔들렸기 때문에 버려야 됩니다. 근데 여기 있는 보정이 있잖아요. 이 보정은 여기서도 쓰고 싶어요. 다 나머지한테. 그러면 여기서부터 보정 우클릭한 다음에 자, 현상 설정한 다음에 설정 복사했죠. 여기서부터 제일 아래 끝까지 Shift 키 누르고 하는 거죠. 우클릭한 다음에 다시 현상 설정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설정 붙이기 하면 돼요. 모두 다 이렇게. 그럼 모두 다 방금 여기 값 체크 안 해도 된다겠죠? 바로 여기다 확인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모든 파일에 같은 현상 이 값들이 적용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같이 됐죠. 여기는 그냥 버려야 되겠죠, 저희가요. 이거 여기서 보면은 보실래요? 이렇게 보시면 얘와 얘는 흔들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버릴게요. 원래 양이 많으면 안 버려도 됩니다. 방법이 있어요. 나중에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어려운, 쉬운 내용이니까 한번 그런 것들을 살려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굉장히 쉽게 살려내요. 이렇게 하시고 쭉 이렇게 이제 흘러가는데, 여러분이 만약 이 중간에 마음에 안 든 사진이 있어요. 튄다든지. 그럼 여러분이 제거를 하거든요. 제가 한번 제거해 볼게요. 이거 del. 자, 번호가 갑자기 뭐였습니까? 여기가 6973에서 975로 넘어가잖아요. sequence란 것은 연속 뜻입니다. 우리가 얘를 프리미어에서 하나의 영상 파일로 만들어낼 때 이게 안 돼요. 하나 빠졌다는 거예요, 숫자가요. 그렇기 때문에 숫자 보고 하기 때문에 이들은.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다시 이것을 여기 있는 file name을 숫자를 다시 매겨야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A 하시고 우클릭 하신 다음에 일괄 이름 바꾸기 했을 거예요. 이게 batch name이 있고요. 배치라는 것은 원래 그런 뜻이거든요. 일괄적으로 쫙 처리하면 배치라고 하거든요. 이름 바꾸기는 하나 바꿀 때 하는 거고 일괄 하는 거예요. 일괄 이름 바꾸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이미 하나 저 세팅 값을 만들어 놨죠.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3자리 아라비아 숫자라고 만들어 놨는데 여러분 그냥 하시면 돼요. 대상 폴더 같은 폴더에 이름 바꾸기 해야 됩니다. 이거 하지 마세요. 할 필요 없습니다. 뭐 다른 분 뭐 할 수도 있죠, 얼마든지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나와 있는 기존에 있는 이 file name이 중요하다면은 그냥 예, 다른 폴더에다 저장하면 됩니다. 그러지만 또 시퀀스, 그래서 번호겠습니다. 시퀀스 넘버라고 이렇게 말하죠. 번호로 해야지 여기를 다른 거라면 안 됩니다. 시퀀스 넘버 번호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은 수시로 조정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가다가 이게 300이 됐잖아요. 그러면 300으로 돼 있어. 가능하면 일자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항상 1로. 이것만 바꾸면 돼. 항상. 하시고 할 때마다 여기만 일자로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여기 나와 있는 3자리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3자리 하면 우리가 999까지 표현하는 거예요. 그냥 양이 많으면 내 자리에 놓고요. 상관없습니다. 숫자 커도. 그 다음에 여기는 놔두십시오. 손대지 마시고 여기는 놔두시고, 예. 바로 이름 바꾸기 들어갑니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자, 바뀌었죠? 001, 002, 003 바뀌었습니다. 모든 이름이요. 이 중간에 빠진 하나 파일 있잖아요. 그거 다 시퀀스에 맞게 번호가 쭉 들어갔습니다. 이래야만이 타임랩스 프리미어에서 얘를 영상 파일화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하나 남았죠? 모두 다 선택합니다. 컨트롤 A 선택한 다음에, 자, 이걸 내보내기 해야 되거든요. 이게 no 파일을 못 써먹어요. 이진 데이터 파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내보내기를 합니다. 이렇게요. 어떻게 내보내기 하냐 봅시다. 여기 자, 내보낼 위치가 있어요. 얼마짜리로 이 얘를 내보낼 것이냐 그 말이에요. 1920 04 폴더에 저장할 수도 있고 내가 별도로 사용자 정의 내보내기 할 수도 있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 이제 만들어 볼게요. 제가요. 원본 파일 위치 저장 아니고 특정 폴더에 저장할 거예요. 찾아보기가 저는 여기다 저장할 겁니다. 04 이렇게 눌러보면은 사진 폴더 안에 여기에요. 해놓은 거고 이렇게 여기다 저장할 겁니다. 여기다 폴더 선택했어요. 선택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쭉 보시고 그 다음에 JPG로 할 겁니다. 자, 품질은 <clears throat> 영상이기 때문에 풀 하면 안 돼요. 너무 커요. 용량이요. 그래서 8 정도 할게요. 제가요. 이미지 크기 조정했습니다. 크기 조정해서 제한하에 맞춰야 되겠죠? 100% 하면 안 되겠죠? 긴 축을 중심으로 해서 1920이 아닙니다. 저는요. 긴 축이 3840을 할 거예요. 이게 뭐기 때문에? 4K, 4K이기 때문에. Resampling 방법은 쌍입방 더 선명하게 좋습니다. 이걸 아십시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축소에 적합하다겠으니까. 여기 네 가지가 있어요. 여기요. 여기서 이걸 하십시오. 자, 그 다음 여기 뭐 resampling 쪽 있다, 메타데이터 쪽 있습니다. 놔두시고 있는데 그냥 예, 놔두시고 아시겠죠? 그 다음 내보내기 시작 누르면 돼요. 그러면 지금부터 384장을 내보내기 합니다. Resize 하는 거예요. Resize를 어떻게 resize입니까? 3840으로. 이게 장축이 얼마냐면은 보통 한 7000 얼마거든요. 7200인가 300이가 그래요. 그래서 8340 정도로 <clears throat> 한 반절 정도로, 우리가 한 면이 반절이니까 4분의 1입니다. 4분의 1 크기로 보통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이미지를요. 자, 여기 이제 다 내보냈네요. 시간 좀 걸리죠? 384개의 파일을 내보낼 정도면은 시간 걸리겠습니다. Converting 해보내기 때문에. 자, 여러분이 여기를 예, 작업 지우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죠? 닫기 하시면 돼요. 가서 저희가 한번 볼까요? 어디에 들어갔나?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지금 예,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자, 001부터 시작 002, 003 쭉 됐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이런 식으로. 자, converting이 돼갖고 지금 돌아왔습니다. 얘는 사이즈가 여러분 보시면은 3840이죠. 원래 7200 정도 됐던 사이즈가 아닙니다. 방금 여기가 저희가 원본 사이즈가 7952네요. 이 사이즈. 그러니까 약 4분의 1로 준 거예요. 자, 프리미어를 제가 여기서 이렇게, 예, 올립니다. 이렇게요. 자, 이게 제 강좌 하는 거죠. 포토샵 기초라는 강좌. 여러분이 계속 제가 해주려고 지금 하나 프로젝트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처음 만들면 New Project라고 만들어 해야 될 거예요. 이렇게요. 그렇죠? 하셔가지고 타임랩스라고 쓸게요. 자, 여기는 그래픽 가속이죠. AMD라든지 인텔의 그래픽 가속은 여기 나와 있는 OpenCL을 쓰죠. 그러지만 어디죠? 우리가 많이 쓰는데 <laughs> 어디죠? 그래픽 카드 쓰면은 CUDA죠. CUDA라고 되어 있습니다. 꼭 써야 됩니다. 이거 쓰면 안 돼요. 당연히. 자, Mercury Playback Engine GPU Acceleration 할 때 다시 OpenCL을 썼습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손대지 마십시오. 다 잡혀요. 맞게 알아서 해줍니다. 당연히 display format하면 time code를 할 때 손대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거 손대지 마시고, 손대지 마세요. 안 해도 됩니다. 또 이것도 손대지 마세요. 여러분이 보통 이 저장하는 위치를 다른 데 바꿔놓으신 분이 있어요. 예, 바꿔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요즘에 SSD가 싸잖아요. 옛날 비싸서 가지만 SSD가 요즘에 뭐 1테라도 뭐 10만원대, 약간 10만원 약간 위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바꾸지 마시고 놔두시면 됩니다. 옛날에 뭐 SSD가 용량 부족할 때나 모르지만 좋습니다. 이것은 놔두시고 손대지 마시고 그냥 오케이 하면 됩니다. 그 이름만 써주면 돼요. 타임랩스 여기만 잘하면 됩니다. 예, 새로운 프로젝트가 생길 거예요. 타임랩스입니다. 여러분이 에펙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죠. 프로젝트 만든 거, 예, 맞아요. 에펙은 프로젝트를 이제 여기 상단에서 이제 하지만 에펙하고 애프터 이펙트하고 많이 비슷하죠. 거의 같은 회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sequence라고 했는데 sequence는 만들어야죠. 에펙에서는 composition이죠. Composition인데 이거는 sequence라고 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에펙은 여기서 누르면 되죠. 그 다음에 sequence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제가 해놓은 게 뭐냐면 이게 full HD고 4K거든요. 여러분이 이제 custom으로 저장해 놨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면 돼요. 디지털 SLR 보면 됩니다. 여기 1080짜리가 있어요. 이렇게요. 1080짜리가 있습니다. 1080짜리가 있습니다. 프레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편집할 때 촬영할 때하고 일치시키면 돼요. 보통이요. 많이요. 그러지만 타임랩스는 그렇지 않지요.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촬영을 초당 24프레임, 24프레임, 25프레임, 30프레임 촬영한 게 아니에요. 몇 초에 한 장 찍었을 거예요. 2초에 한 장, 5초에 한 장인데 우리가 영상이라는 것은 1초에 몇 장을 찍는 거예요. 여기 나오면 24장, 25장, 30장을 찍고 하거든요. 60장 찍기도 하고 사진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맞게 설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DSR 106 30프레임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학교에 제가요, 그냥 방송국에서 송출하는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쓰시고 좋습니다. 이걸 선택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Settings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방금 했던 것 나와 있을 거예요. 29.97이 바로 30프레임입니다. 좋습니다. 1920, 1080 FHD죠. 이렇게 쭉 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더 손대지 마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저희는 이름만 잘 쓰면 돼. 또 가서 여기다 이제 이름만 sequence name만 잘 쓰면 돼. 안 써도 돼. 쓰지 않아도 돼요. 하고 오케이 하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번에는 내가 이걸 뭐로 하겠다? 4K로 하겠다. 그러면 여기다 뭐 4K는 이제 산업 표준적으로 할게요. 3840, 그 다음에 여기가 자 2160이죠. 2160 이렇게 보통 하죠. 똑같습니다. 네, 여기는 또 time base 나오시고, 여기가 time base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 29.97이 보통 30프레임이죠. 초당 none 하겠다 뜻이죠. 또는 25프레임을 할 것인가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이제 보통 이렇게 많이 하죠. 여러분이 부드럽게 하려면 60프레임 하면 돼요. 여기 60프레임. 타임랩스는 많이 안 찍은데 그러니까 보통 30프레임 많이 하죠. 이렇게. 좋습니다. 29.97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바로 여기다 이름 쓰고 오케이 하면 이게 4K입니다. 여기다 우리가 볼 때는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Preview file format은 이렇게 봐. 1920, 6080 봐야지 4K 보면 너무 커요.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번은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거 한번 할게요. 하고 30프레임 하고 오케이 였습니다. 이게 의미가 굉장히 크잖아요. 제가 4,000, 이게 500만 화소인가요? 4,200만, 500만 가죠? 관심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잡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여기를 더블 클릭합니다. 바닥을요. 더블 클릭한 다음에 1번 누른 다음에 sequence를 체크해야 되겠죠? 체크 안 했죠? 한 다음에 열기 해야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둬야 됩니다. 영상 파일이죠. 우리가 보면은 자, 더블 클릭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미리 보기 하면 되는 거예요. 보십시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 다음에 실행시키면은 이렇게. 자, 이렇게요. 네, 우리가 미리 미리 보는 거예요. 소스를. 그래서 우리가 얘를 다 그냥 드래그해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올릴게요. V1 여기서 뭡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Change sequence setting 해갖고 세팅 값이 약간 안 맞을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keep existing settings 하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예, 세팅 값을 해놨던 걸 우선적으로 적용한단 말이죠. 16대 9 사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우리 여기 있는 프로그램 소스 창입니다. 여기서 한 25% 하십시오. 더 작게 할까요? 25%보다 10%. 그런 다음 자, 여러분이 이펙트 컨트롤 있습니다. 여기에서 얘를 한번 모션 한번 툭 쳐보세요. 자, 우리가 옆에 있는 이 길이는 같은데 높이가 지금 다르잖아요. 그러면 내가 표현하고 싶은 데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이게 X축, Y축이거든요. Y축 이거죠. 우리 수학할 때 X축 이거죠. 여기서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이렇게요. 또는 직접 드래그 할 수도 있어요. 드래그하면 옆으로 흔들리기 때문에 제가 가능하면 하지 말아가죠. 다시 이걸 치면은 원상 복귀합니다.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X축에서 Y축에서 이렇게 움직여 봅니다. 이렇게요. 내가 이렇게 어느 쪽을 많이 표현할 것인가 이렇게 봤더니 저는 이렇게 같아요. 아래 부분은 하늘 부분에서 아래 부분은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선에서, 예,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선에서. 이 정도, 예, 됐습니다. 좀 약간 아래가 나올 수 있게 많이. 자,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를 다시 핏 하십시오. 이렇게. 그 다음에 역슬래시 하신 다음에 실행하면 이렇게 돼요. 실행하는데 약간 걸리죠? 자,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지금 타임랩스 되고, 그 다음 여러분 제가 편집을 할 때 여러분 어떻게 했냐면은 나중에 이제 음악하고 같이 넣거든요. 한번 더 편집한 걸 알려드릴게요. 음악하고 우리가 역동적인 사진 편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이제 그건 다음 강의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음악 넣고 싶으면은 빠른 템포 음악 있으면 넣으시면 돼요. 자, 열기 하시고 드래그해서 V 만들어 할게요. 이런 식으로요. 자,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잘라버리고 있습니다. 뒷부분이니까 W 하면 잘라집니다. 이렇게 W 이렇게 해서 뒷부분 날아갑니다. 여러분 이런 작업을 할 수 있어요. 나중에 예, 음악 넣어서 또는 굉장히 비트에 빠르게 움직임 작업도 할 수 있죠. 그런 다음에 내보내기 하면 되죠. 컨트롤 export 하면 되죠. 여기 미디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보낼 위치 어디다 내보낼 것인가 이름하고 제가 강의한 거 많이 있죠. 여러분요. 이게 강의다. 대부분 강의했죠. 그 다음에 위치한 다음에 또 여기 export 누르면 돼요. 놔두시면 됩니다. 여기 이력서 하신 다음에 그것은 뭐 프리미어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작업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내보내기 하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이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죠. 첫 번째 사진 좋은 거 하나 가지고 편집해서 그냥 하나를 쓰고, 두 번째는 구름 흐름 같은 것, 그런 흐름을 표현하고 싶어요. 그때는 스택으로 몇 장을 뽑아가 좋은 부분 뽑아가지고 한 10장, 20장 뽑아가지고 쫙 스택 합성하고, 세 번째는 타임랩스로 이렇게 결과물을 세 가지 낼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한 거예요. 자, 여러분이 좋았으면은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좋죠. 또 여기에 대한 짧은 시간에 설명하기가 참 그래요. 여러분이 궁금한 사항이 이 강의 듣고 궁금한 사항이 있을 거예요. 너무 짧은 시간이니까, 또는 복합적인 거죠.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 프리미어라든지 또는 뭐예요, 포토샵이라든지 또는 뭐예요, 어도비 카메라 로우라든지 브릿지라든지 등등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이제 강의를 할 때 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여러분이 그런 거 사용할 때 질문하시면 제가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